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우연입니다. 댓글들을 살펴보면 머리 스타일에 대한 고민이 요즘 정말 많으시더라고요. 확실히 요즘 학교를 돌아다니다 보면 옷은 잘 입는 분들이 많은데 헤어스타일이 정말 아쉬운 경우가 많이 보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미용실을 고르는 법부터 트렌디한 헤어스타일을 찾는 법, 그리고 미용실에서 어떻게 자르는지, 헤어스타일링 꿀팁과 제품 추천, 기본적인 모발 관리까지 헤어에 대한 총정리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저도 저한테 어울리는 헤어스타일을 찾고 손질법을 익히는 데까지 정말 오랜 시간이 걸렸는데요. 오늘 영상이 과거에 저와 같은 고민을 했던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미용실을 고르는 법입니다. 사실 이게 가장 중요한 건데요. 미용실을 고를 때 실패가 없는 건 첫 번째로 남자 전문 미용실, 두 번째로 인스타에 시술 사진을 많이 올려놓은 곳, 이 두 가지를 기억하시면 됩니다. 요즘은 남자 전문 미용실들이 많이 생겨서 네이버에 검색하면 집 근처 미용실들이 많이 나오는데, 여기서 디자이너 쌤별로 인스타 페이지가 나누어져 있어요. 그 인스타그램을 하나씩 들어가서 시술 사진들을 보다 보면 디자이너마다 잘하는 스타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나한테 어울릴 것 같은 그 스타일을 캡처한 다음에 그 디자이너한테 예약을 하고 가서 그 사진을 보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여러 미용실의 디자이너분들한테 머리를 받다 보면 머리가 딱 끝났을 때 가장 마음에 들었던 그 스타일을 해주신 디자이너분이 있어요. 그럼 그분한테 계속 받으시면 되고, 아, 난 잘 모르겠다 하면 머리하고 나서 주변에서 피드백이 가장 좋았던 그 디자이너한테 계속 머리를 받으시면 됩니다. 남자분들이 미용실을 잘 안 바꾸는 경향이 있는데, 내가 가장 마음에 드는 그 머리 스타일과 그 머리를 해주는 디자이너분을 찾을 때까지는 그래도 여러 미용실과 여러 디자이너분들한테 머리를 받아봐야 합니다. 그렇게 노력을 해주셔야 나한테 맞는 헤어스타일과 디자이너를 찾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머리할 때 한 가지 팁을 드리면 디자이너분과 소통을 좀 잘 해주셔야 돼요. 일단 본인의 단점이라고 생각하는 부분을 커버하는 방법을 여쭤보시고 그거에 대한 전문가의 피드백을 받는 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광대가 좀 튀어나온 마른 모형 얼굴이라 컬을 줘서 광대를 가려주고 이마가 그렇게 넓지 않고 이목구비가 뚜렷하기 때문에 적당히 깐 스타일의 머리가 잘 어울리는데, 제가 원하는 걸 말씀드리기도 하고 그거에 대한 디자이너분이 피드백을 주시기도 해서 조금씩 나한테 맞는 헤어스타일을 찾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리고 꿀팁을 하나 더 드리자면, 시술 끝나고 마지막에 드라이를 해주실 때 그냥 가만히 보고만 있지 마시고 내일 일어나서 똑같이 손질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이렇게 한번 물어보세요. 그러면 10중 8구는 친절하게 알려주십니다. 이걸 기억해 놨다가 연습하고 또 반복하고 또 다음번에 어려웠던 부분을 물어보고 다시 배우고, 이런 과정들을 반복하다 보면 어느 날 능숙하게 머리 손질을 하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저는 미용실에서 머리 세팅해 주실 때 어떤 제품을 어떻게 쓰고 어떻게 드라이를 하는지 이런 거를 유심하게 살펴보고 모르는 거는 질문을 하기도 합니다. 나한테 어울리는 헤어스타일이 잘 모르겠다면 요즘 유행하는 스타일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도 좋은데요. 제가 쓰는 방법은 인스타에 와드라고 검색을 하면 성수동에서 머리 잘하기로 유명한 미용실이 하나 나옵니다. 광고는 아닌데 이 계정에 요즘 트렌디한 스타일의 모델 사진들이 피드에 정리가 잘 되어 있어요. 그리고 아래에 어떤 스타일인지도 간단하게 설명이 되어 있어서 최근 게시물 위주로 살펴보면서 마음에 드는 스타일을 찾고 캡처해놨다가 챕터 1을 통해서 찾은 미용실에 가셔서 그걸 보여주시면 됩니다. 몇 년 전만 해도 뒷머리가 깔끔하게 떨어지는 다운펌 스타일이 유행이었지만 요즘은 패션도 자연스러운 실루엣 트렌드인 만큼 목을 좀 자연스럽게 감싸는 세미 리프컷이 확실히 예뻐 보이더라고요.
근데 이제 여름이라 날씨가 좀 더워서 숱을 가볍게 친 세미 리프컷이나 이렇게 좀 sleek한 스타일도 예뻐 보입니다. 제 헤어스타일은 숱을 좀 쳐서 가볍고 약간은 sleek한 스타일에 적당한 기장감을 가져간 세미 리프컷입니다. 다음은 저랑 비슷한 헤어스타일을 하고 싶은 분들을 위해서 미용실에서 어떻게 요청을 해야 하는지, 그리고 어떤 식으로 커트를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저는 반곱슬에 숱이 많은 헤어라서 머리 자르고 2주만 지나도 옆뒷머리가 붕 떠서 비율이 안 좋아 보여요. 그래서 확실히 다운펌으로 뜨는 부분은 눌러주고 볼륨 매직으로 컬을 줘서 자연스럽게 흐르듯이 텍스처감을 살려주는 게 제 머리의 핵심입니다. 커트하기 전 기장은 앞머리를 앞으로 당겼을 때 코 중간 정도 길이이고 앞머리 기장에 맞춰서 윗머리 기장을 똑같이 설정해줍니다. 그 다음 커트할 때 머리의 아웃라인이 일자로 떨어지는 라인감보다는 기장감 있는 자연스러운 라인감으로 살려주고, 제가 모발이 두껍고 곱슬기가 좀 있어서 무거운 머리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옆뒷머리도 숱을 쳐서 부피감을 덜어줍니다. 그래야 다운펌을 했을 때도 무거운 느낌이 좀 덜합니다. 세미리프는 머리가 앞으로 내려오면서 넘기는 디자인이기 때문에 층도 적당히 내면서 질감 처리로 숱을 정리해주면 커트는 끝이고, 이제 볼륨 매직인데요. 저는 3, 4개월 주기로 볼륨 매직, 그리고 3, 4주 주기로 다운펌, 이렇게 두 가지 시술을 진행합니다. 근데 볼륨 매직은 좀 비싸기도 하고 손도 많이 타는 시술이라서 정말 잘하는 곳으로 가셔야 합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볼륨 매직을 잘하는 곳이 진짜 실력이 있는 곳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볼륨 매직도 어떻게 컬을 주냐에 따라서 스타일이 완전 달라지기 때문에 그냥 가셔서 볼륨 매직 해주세요 이게 아니라 원하는 거를 확실하게 요청을 해주셔야 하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원래 곱슬기가 있는 머리라서 볼륨 매직으로 곱슬기를 다시 잡으면서 볼륨감과 흐름을 자연스럽게 만들어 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마지막에 중화할 때 가르마 위치에 다운펌약으로 잡아달라 하면 나중에 볼륨 잡기도 쉽고 혼자 손질할 때 가르마 위치를 찾아서 스타일링하기가 훨씬 수월해집니다. 그래서 이것도 함께 꼭 요청을 드려야 하고, 저는 컬이 너무 들어간 스타일보다 sleek한 스타일로 떨어질 수 있게 적당한 컬감으로 만들어 달라고 요청을 드립니다. 그리고 볼륨 매직을 하면서 옆뒷머리 다운펌도 함께 진행을 해줍니다. 저는 지금 가로수길에 있는 러프헤어 김원주 원장님한테 받고 있는데, 이 원장님이 아니셔도 챕터 1번을 통해 찾으신 디자이너 분에게 이렇게 요청을 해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이제 혼자 스타일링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 컬은 볼륨 매직으로 잡아놓은 상태니까 혼자 손질할 때는 볼륨을 살리고 정교한 텍스처를 만들어주는 거에 집중을 하시면 됩니다. 일단 머리를 말리기 전에 미장센에서 나온 헤어 에센스를 발라줍니다. 드라이기 열로 인한 모발 손상을 막기 위한 제품이고 watery하고 가벼운 에센스라서 머리 말리기 전에 꼭 발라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머리를 말려줄 건데 앞으로 쏟아서 말려준다는 느낌으로 말려주고 볼륨을 살리기 위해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넘겨가면서 말려줍니다. 머리를 말릴 때 주의하셔야 하는 건 습기를 완벽하게 제거해서 바싹 말려주셔야 하는데, 다 말렸다 싶을 때 찬바람으로 한번 말려보시면 분명히 습기가 남아있는 곳이 있거든요. 그 부분까지 확실히 바싹 말려주셔야 돼요. 그래야 내가 원하는 대로 손질이 가능합니다. 이제 본격적인 손질에 들어갈 건데, 우선 눈썹 끝라인 기준으로 앞머리를 싹 잡아서 헤어롤 대자로 말아줍니다. 이때 위에서 아래로 수직으로 말아주셔야 하고 여러 번 당겼다가 말아서 앞머리 전체를 꽉 말아주셔야 합니다. 앞에서 뒤로가 아니고 위에서 아래로 수직으로 말아주셔야 합니다. 롤 아래에 열을 주고 식혔다가 다시 열을 주고 이렇게 위아래로 세 번씩 열을 줬다가 식혔다가를 반복해주세요. 풀어줄 때도 말았던 것처럼 수직으로 위로 풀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볼륨이 빵하고 살아나는데 가르마를 나눠준 다음 이제 롤빗을 사용해 줄 거예요. 미용실에서는 원래 헤어핀으로 단을 나눠서 손질을 해주시는데 저는 그냥 대강 잡아서 롤빗에 얹고 들어준 다음 바깥쪽으로 약간 굴려주면 이렇게 롤빗에 고정이 되거든요. 그때 바람을 주면서 천천히 굴려주다가 마지막에 컬을 주고 싶은 방향으로 살짝 틀어줍니다. 볼륨 매직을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컬이 쉽게 잡힐 거예요. 앞에서부터 뒤까지 롤빗을 통해서 볼륨을 하나씩 잡아주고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면 확실히 전체적으로 컬과 함께 볼륨감이 살아납니다. 다음은 앞머리 볼륨을 살리면서 텍스처를 만들기 쉽게 안쪽으로 가져올 건데 손으로 앞머리 옆을 누른 다음 살짝 올려주면 이렇게 뿌리에 틈이 생기거든요. 거기에 바람을 넣어주고 식혔다가를 반복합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볼륨을 넣어주고 이렇게 손으로 모양을 만들어서 안쪽으로 가져온 다음 그 틈에 바람을 줍니다. 이때 손에 바람을 주는 게 아니라 머리와 뿌리 이 공간에 바람을 주셔야 돼요. 손질용 헤어 에센스는 아큼두에서 나온 올 에센스를 사용할 건데 제가 헤어 손질용 제품을 여러 가지 사용해 보면서 이게 너무 떡지지도 않으면서 적당히 watery한 느낌이 오래가는 제품이라서 손질하기에 가장 좋더라고요. 구매는 쿠팡에서도 가능합니다. 100원 동전만큼 짜서 비벼주고 손을 갈고리 모양으로 만들어준 다음 앞머리를 쓸어 넘겨줍니다. 남은 에센스를 손으로 다시 비벼서 이제 앞머리를 가닥가닥 텍스처를 만들어주면서 빼줄 건데 이때 어떤 건 뭉치고 어떤 건 풀어주고 이렇게 연습을 하면서 나한테 어울리는 텍스처감을 찾아주셔야 해요. 그리고 전 눈썹과 가까운 부분은 살짝 안쪽으로 휘는 텍스처감을 살려주고 싶어서 이렇게 끝가닥을 잡고 드라이기로 휘어지게 약한 바람을 넣어주고 식혀주면 이렇게 반대쪽으로 휘는 텍스처감을 살릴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약간의 덧머 스타일로 텍스처감을 살리고 싶어서 앞머리를 앞으로 좀 모아줄 건데 헤어핀을 앞머리 뿌리 볼륨에 꽂으면 이렇게 양쪽의 앞머리가 앞쪽으로 좀 모아집니다. 그리고 이 뿌리에 스프레이를 뿌려주고 헤어핀을 빼주면 이렇게 앞머리가 앞으로 모이게 되는데요. 이때 다시 손가락으로 텍스처를 정교하게 만져줘서 정리를 해줍니다. 요즘 연예인들 헤어 사진을 보면 이렇게 더듬이처럼 윗머리 텍스처감을 살려준 스타일이 많이 보이는데 이거는 너무 강력하지 않고 소프트한 헤어 스프레이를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더듬이를 살리고 싶은 윗머리를 들고 안쪽 뿌리 쪽에 스프레이를 뿌리고 그대로 놓아줍니다. 이렇게 윗머리 4군데에서 5군데 정도 스프레이로 텍스처를 살려주면 훨씬 자연스럽고 볼륨감 있어 보이는 연예인 머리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얼굴을 가리고 전체적으로 스프레이를 뿌려줄 건데요. 그러면 제가 요즘 손질하는 sleek한 스타일의 텍스처감을 살린 세미 리프컷 완성입니다. 앞머리 텍스처감을 좀 가볍게 살려줘서 여름에도 너무 답답해 보이지 않고 잘 어울리는 스타일이에요. 이제 마지막으로 꼭 습관을 들여 놓으셔야 하는 기본 중에 기본 모발 관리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 건데요. 첫 번째는 머리 말리기 전에 에센스 꼭 바르기입니다. 모발 손상의 대부분은 열 때문에 발생을 하는데 저는 머리 말리기 전에 미장센에서 나온 헤어 에센스를 꼭 발라주고 말려줍니다. watery한 제품이라서 나중에 머리 손질할 때 영향을 주는 제품은 아닙니다. 다음은 트리트먼트 사용의 주기인데요. 저는 매일 샤워할 때 트리트먼트를 발라주는데 트리트먼트 사용법에 보시면 물기를 닦아낸 상태에서 사용하라고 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거를 많은 분들이 잘 모르시더라고요. 그래서 샴푸를 하고 수건으로 물기를 닦아내서 약간의 촉촉함만 남아있는 상태로 트리트먼트를 발라주고 5분에서 10분 정도 기다려줬다가 헹궈줍니다. 그래야 영양분이 제대로 모발에 흡수가 돼요. 아침에는 사용하지 않고 저녁에 샤워할 때만 사용을 해주고 5분에서 10분 정도 기다리기 힘드니까 저는 이때 양치를 같이 합니다.
마지막으로 찬바람으로 말려주기인데요. 드라이기로 인한 열 손상만 줄여도 모발 관리를 잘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아침에는 에센스 바르고 뜨거운 바람으로 빠르게 말려주지만 시간이 많은 저녁에는 가급적 찬바람으로만 말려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정말 심한 손상모가 아니라면 이 정도 관리만 습관에 들여놓으셔도 충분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헤어스타일에 대한 고민을 하고 있는 분들을 위해서 미용실 고르는 법부터 제가 하는 손질법과 관리법까지 모든 것들을 한번 정리를 해봤는데요. 옷도 잘 입고 헤어스타일도 완벽한 그런 멋진 구독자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